안녕하세요. 다산에듀 교수 이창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연기의 성상과 열 전달의 종류에 관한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1번입니다. 건물 화재 시 연기가 건물 밖으로 이동하는 주된 요인이 아닌 것은, 자, 이것은 연기를 이동시켜주는 그 요인이 아닌 것을 찾는 문제입니다. 자, 1번의 굴뚝 효과, 2번 건물 내부의 공조 설비, 3번 온도 상승에 따른 기체의 팽창, 4번 적설량. 자, 이 중에서 그 연기를 이동시켜주는 그 요인이 아닌 것은 4번이죠. 적설량. 그러니까 눈이 많이 내리든 눈이 적게 내리든 상관없이 연기는 이동합니다. 그죠? 그래서 대표적인 것이 연기를 이동시켜주는 가장 주된 요인은 바로 굴뚝 효과로 보시면 돼요. 연돌 효과라고 하죠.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4번입니다. 2번 감광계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감광계수입니다. 감광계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시거리와, 그죠? 가시거리와 그때의 그 상황을 잘 이게 매치하셔서 공부하셔야 됩니다. 자, 1번 0.5는 거의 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이다. 자, 아니죠? 0.5, 감광계수가 0.5 정도가 되면 어두운 것을 느낄 수 있는 정도예요. 그리고 이제 거의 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는 감광계수가 1.0에 해당이 되고요. 2번 10은 화재 최성기 때의 농도이다. 자, 맞죠? 예, 감광계수가 10 정도가 되면 바로 화재 최성기 때의 농도가 됩니다. 2번이 맞고요. 3번 0.5는 가시거리가 20에서 30m 정도이다. 자, 틀렸네요. 0.5 정도가 되면 가시거리는 3m 정도밖에 안 됩니다. 3m. 4번 10은 연기 감지기가 작동하기 직전의 농도이다. 자, 아니죠. 10은 화재 최성기 때의 농도로 이제 설치된 유도등이 보이지 않을 정도의 그러한 농도입니다. 그리고 연기 감지기가 작동하기 직전의 농도는 감광계수가 0.1인 거죠. 그죠? 옳게 설명된 것은 2번입니다. 다음 문제 3번. 고층 건축물에서 연기의 제어 및 차단은 중요한 문제이다. 연기 제어의 기본 방법이 아닌 것은, 자, 보세요. 자, 연기 제어입니다. 즉 재현 방법이 아닌 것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재현 방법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죠. 뭐 희석, 그리고 배기, 차단 이런 것이 있어요. 그죠? 자, 보기를 보시면 4번에 복사가 나와 있는데 이 복사는 열 전달의 종류 중 하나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복사는 재현 방법에 속하지 않는 겁니다. 답은 4번.
문제 4번. 감광계수에 따른 가시거리 및 상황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1번. 감광계수 0.1은 연기 감지기가 작동할 정도의 연기 농도이고 가시거리는 20에서 30m이다. 그죠? 1번 맞고요. 2번. 감광계수 0.5는 거의 앞이 보이질 않을 정도의 농도이고 가시거리는 1에서 2m이다. 자, 2번이 틀렸네요. 감광계수가 0.5 정도가 되면 어두운 것을 느낄 정도의 농도고요. 그리고 가시거리는 한 3m 정도밖에 안 됩니다. 자, 2번이 틀렸어요. 3번. 감광계수 10은 화재 최성기 때의 연기 농도를 나타낸다. 맞고요. 4번. 감광계수 30은 출하실에서 연기가 분출할 때의 농도이다. 예, 4번도 맞죠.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2번입니다. 다음 문제 5번. 고층 건물 내의 연기 거동 중 굴뚝 효과와 관계가 없는 것은? 1번 건물 내외의 온도차, 2번 화재실의 온도, 3번 건물의 높이, 4번 층의 면적. 자, 이 중에서 굴뚝 효과와 관계가 없는 것은 뭐겠어요? 바로 층의 면적이죠. 이 굴뚝 효과라고 하는 것은 우리 굴뚝에서 연기가 나오는 것처럼 연기가 수직으로 상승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굴뚝 효과라고 하는 것이. 그래서 층의 바닥 면적과는 상관없어요. 맞나요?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4번입니다. 다음 문제 6번. 실내 화재 시 연기의 이동과 관련이 없는 것은? 1번 건물 내 외부의 온도차, 2번 공기의 팽창, 3번 공기의 밀도차, 4번 공기의 모세관 현상. 자, 이 중에서 연기의 이동과 관련이 없는 것은 뭐야? 바로 공기의 모세관 현상인 거죠. 이 모세관 현상 같은 경우에는 유체 중에서 액체에서 많이 발생하는 거잖아요. 그죠? 액체. 그래서 액체에서 발생하는 현상으로 그 응집력이죠. 응집력과 부착력 때문에 그 모세관 현상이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연기의 이동과는 관련이 없습니다. 답은 4번의 공기의 모세관 현상입니다. 다음 7번. 전도에 의한 열 전달은 물질 표면을 보온하여 완전히 막을 수 있다. 어때요? 틀렸죠? 자, 물질 표면을 보온을 한다는 것은 바로 대류 열 전달을 차단할 수가 있는 거고요. 전도에 의한 열 전달을 완전히 차단할 수는 없죠. 자, 1번이 틀렸고요.
2번 대류는 밀도 차이에 의해서 열이 전달된다. 그렇죠. 예, 대류는 바로 뭐 유체, 액체나 기체를 통해서 열이 전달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2번은 맞고요. 3번 진공 속에서도 복사에 의한 열 전달이 가능하다. 맞죠? 4번 화재 시의 열 전달은 전도, 대류, 복사가 모두 관여된다. 그죠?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1번입니다. 다음 문제 8번 푸리에 법칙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이 문제는 그 전도에서 푸리에 법칙을 한번 공식을 좀 알고 있으면 이 관계를 이제 쉽게 구할 수가 있는데, 자, 이겁니다. 전도에서 그 푸리에 법칙 Q는 L분의 K 곱하기 A 곱하기 T2-T1이에요. 그렇죠? 이겁니다. 그러니까 열 전달량을 구하는 공식이죠. 전도에 의한 열 전달량을 구하는 공식인데, 자, 여기서 이제 말하는 게 무엇이냐면은 요 L 같은 경우가 뭐 벽체의 두께입니다. 두께. 예, 두께고요. 요 K라는 값이 뭐예요? 열 전도율이죠. 열 전도율. 열 전도율이고요. 요 A가 면적, 단면적을 말하고요. T2-T1 이게 뭐예요? 이게 바로 온도차. 그렇죠? 이렇게 돼요. 그럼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서 자, 열량은, 이동 열량은 열 전도율과 단면적과 온도차하고는 무슨 관계에 있는 거예요? 비례 관계에 있는 거죠. 그런데 벽체의 두께하고는 어떤 관계에 있다고요? 반비례 관계에 있는 거죠. 반비례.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예요. 이 벽체의 두께가 증가하면 이 열량은 어떻게 돼요? 전도열은 감소하는 거예요. 감소. 반비례하는 거예요. 반비례. 그렇죠? 반비례. 그럼 여기서 두께가 얇아지면 열량은 오히려 증가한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문제는 이 전도 열량과 벽체의 두께는 서로 어떤 관계에 있다? 반비례 관계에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보기를 보시면 1번 이동 열량은 전열체의 단면적에 비례한다. 그렇죠? 단면적에 비례하죠. 분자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분자에 있으면 비례한 거고요. 분모에 있는 게 반비례하는 거예요. 그 다음 2번 이동 열량은 전열체의 두께에 비례한다. 아니죠. 두께에 반비례하는 거죠. 그렇죠? 3번 이동 열량은 전열체의 열 전도도에 비례한다. 그렇죠? 열 전도도에 비례하고요. 4번 이동 열량은 전열체 내외의 온도차에 비례한다. 그렇죠? 온도차에 비례하죠. 분자에 있으니까. 그죠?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2번입니다.
다음 9번. 화재 표면 온도가 2배로 되면 복사 에너지는 몇 배로 증가되는가? 자, 이것은 스테판 볼츠만의 법칙에 의해서 자, 보세요. 자, 복사열. 자, 복사 에너지는 시그마 곱하기 A 곱하기 T의 4제곱이죠. 그죠? 시그마는 이제 스테판 볼츠만 상수고요. A는 면적, 그리고 T는 절대 온도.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 복사 에너지는 뭐에 비례한다? 절대 온도의 4제곱에 비례하잖아요. 맞죠? 예, 복사 에너지는 절대 온도의 4제곱에 비례해요. 자, 그런데 문제에서 자, 화재 표면 온도, 즉 절대 온도가 2배로 되면 이 복사 에너지는 몇 배가 되겠냐? 자, 절대 온도가 몇 배가 됐다고요? 2배. 자, 2배 됐대, 2배. 그럼 얼마예요? 2의 절대 온도의 몇 배? 4제곱이죠, 4제곱. 그쵸? 4제곱이니까 바로 16배라는 거죠. 복사 에너지는. 그쵸? 절대 온도가 2배가 되면 복사 에너지는 4제곱인 16배가 되는 거죠. 네, 답은 4번입니다. 다음 10번. 굴뚝 효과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즉 연돌 효과를 말하는 거죠. 1번. 건물 내외의 온도차에 따른 공기의 흐름 현상이다. 맞죠? 그러니까 주된 요인이 그거예요. 건물 내부와 건물 외부의 온도차가 생기기 때문에 굴뚝 효과가 발생하는 거고요. 2번. 굴뚝 효과는 고층 건물에서는 잘 나타나지 않고 저층 건물에서 주로 나타난다? 반대로 얘기했죠. 굴뚝 효과는 고층 건물일수록 더 잘 나타납니다. 그쵸? 2번이 틀렸어요. 3번. 평상시 건물 내의 기류 분포를 지배하는 중요 요소이며 화재 시 연기의 이동에 큰 영향을 미친다. 맞고요. 4번. 건물 외부의 온도가 내부의 온도보다 높은 경우 저층부에서는 내부에서 외부로 공기의 흐름이 생긴다. 자, 4번도 맞는 설명입니다. 옳지 않은 것은 2번이네요. 다음 11번. 화재 시 계단실 내의 수직 방향의 연기 상승 속도 범위는 일반적으로 몇 미터 per sec의 범위에 있는가? 자, 이것은 연기의 이동 속도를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네, 연기의 이동 속도. 자, 첫 번째는 수평 방향. 자, 연기가 수평으로 흐를 때는 속도가 얼마가 되느냐? 속도, 이게 옆으로 흐르는 거, 수평으로 흐르는 거죠. 자, 그런 경우에는 0.5에서 1m/s 정도가 돼요. 수평 방향으로 연기가 흐를 때의 속도예요. 평균 속도가. 자, 두 번째, 수직 방향.
수직 방향으로 연기가 흐를 때 위로 올라가는 거죠, 수직으로. 그죠? 수직인 경우에는 얼마냐? 수직인 경우에는 속도가 2에서 3m/s가 돼요. 더 빠르죠? 수직으로 이동하는 속도가. 그리고 세 번째, 자, 수직으로 이동하는데 그게 어디냐면은 계단실이에요, 계단실. 그러니까 계단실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폭이 좁잖아요. 좁기 때문에 그 외부에서 수직으로 올라가는 속도보다 더 빠르겠죠. 계단실인 경우가. 그렇죠? 그래서 계단실 내에 수직으로 이동하는 속도는 3에서 5m/s 정도가 돼요. 더 빨라요. 일반적인 경우보다. 그래서 문제에서는 지금 계단실 내에 수직 방향의 연기 이동 속도를 물어봤으니까 대략 3에서 5m/s 정도가 되는 겁니다. 답은 3번. 다음 12번. 열의 3대 전달 방법이 아닌 것은? 자, 열 전달의 종류 세 가지. 뭐가 있어요? 전도, 대류, 복사. 세 가지죠? 자, 보기를 보시면 1번의 흡수. 예, 흡수는 열 전달의 종류가 아니죠. 답은 1번입니다. 다음 13번. 물체의 표면 온도가 250도에서 650도로 상승하면 열 복사량은 약 몇 배 정도 상승하는가? 자, 여기 보세요. 이 문제는 자, 계산을 하셔야 돼요. 그 복사 에너지는 절대 온도의 4제곱에 비례한다라고 했죠. 그쵸? 4배. 아, 4제곱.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보면 섭씨 온도가 250도에서 650도로 상승했대요. 그러면 복사열은 자, 얼만큼 상승을 했겠냐라는 거 물어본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주냐? 자, 지금 절대 온도예요. 절대 온도의 4제곱이에요. 그럼 섭씨 온도에다가 얼마를 더해주면, 섭씨 온도에다가 273을 더해주면 절대 온도가 되죠. 그쵸? 그래서 이건 얼마냐? 273 플러스 250, 그리고 여기는 273 플러스 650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지금 뭐냐? 4제곱. 자, 4제곱에 비례한다고 했기 때문에 각각을 4제곱 시켜주면 돼요. 이렇게 4제곱해서 나눠주시면 됩니다. 나눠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얼마 나오냐? 이 값은 대략적으로 한 9.7 정도가 돼요. 9.7. 그죠? 대략적으로 10배 정도 더 증가한다는 거죠. 복사 에너지가. 그래서 답은 4번입니다.
다음 14번. 열 전도율이 가장 작은 것은, 자, 보기 중에서 열 전도율이 가장 낮은 것을 찾으시면 돼요. 자, 1번에 알루미늄은 얼마예요? 237 정도 되고요. 2번에 철재는 80.3 정도, 그리고 3번에 은은 427, 열 전도율이 높아요. 은 같은 경우. 4번 안면, 자, 광물 섬유는 0.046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열 전도율이 가장 작은 것은 4번의 안면이 답이 되는 겁니다. 답은 4번. 다음 15번. 열 전도도를 표시하는 단위에 해당하는 것은, 자, 열 전도도, 즉 열 전도율의 단위를 찾는 거예요. 자, 이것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푸리에 법칙 있죠? 전도에 관한 푸리에 법칙을 공식을 조금 변형시켜주면은 단위를 쉽게 유추할 수가 있는데, 자, 보세요. Q는 L분의 K 곱하기 A 곱하기 T2-T1이라고 했죠. 그죠? 그럼 여기서 열 전도도가 뭐예요? K값이죠, K값. 그죠? K값. 이거를 이제 변형시켜요, 변형. 자, 변형을 시키면 K는 A 곱하기 T2-T1분의 Q 곱하기 L이 돼요. 그럼 여기서 자, 단위만 따올게요. 단위만. 면적이죠. 면적이니까 제곱미터죠. 이거는 온도차니까 켈빈이고요. 온도차. 그 다음 Q는 열량이니까 와트, 그리고 L은 두께니까 미터죠. 그러면은 요 미터와 요 제곱미터, 이제 미터가 두 개 있는 거니까 약분이 돼요. 그쵸? 그럼 남는 건 뭐예요? 남는 거. 남는 거는 와트 per 미터 켈빈이 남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 열 전도율, 열 전도도의 단위는 와트 per 미터 켈빈이 되는 거예요. 그쵸? 답은 3번입니다. 다음 16번. 화재 발생 시 발생하는 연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번. 연기의 유동 속도는 수평 방향이 수직 방향보다 빠르다. 틀렸죠? 수직 방향이 수평 방향보다 빠르죠. 그렇죠? 위로 올라가는 속도가 더 빨라요. 그래서 1번 틀렸고요. 2번. 동일한 가연물에 있어 환기 지배형 화재가 연료 지배형 화재에 비하여 연기 발생량이 많다. 그렇죠? 가연물이 동일하대요. 가연물이 동일하기 때문에 연료 지배형보다는 환기 지배형이 발열량이 더 큰 거죠. 그죠? 다음 3번. 고온 상태의 연기는 유동 확산이 빨라 화재 전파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 그죠? 그러니까 고온일수록, 온도가 높을수록 분자의 운동량이 활발해지기 때문에 어때요? 더 빠르다고요. 그죠? 4번. 연기는 일반적으로 불완전 연소 시에 발생한 고체, 액체, 기체 생성물의 집합체이다. 맞죠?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1번입니다.
17번. 열 에너지가 물질을 매개로 하지 않고 전자파의 형태로 옮겨지는 현상은, 자, 열 전달의 종류 중에서 자, 물질을 매개하지 않고 바로 전자파 형태로 옮겨지는 것을 뭐라고 해요? 바로 복사라고 하는 거죠. 복사. 답은 1번입니다. 18번. 스테판 볼츠만의 법칙에 따르면 복사열은 절대 온도와 어떤 관계에 있는가? 자, 앞에서 많이 설명드렸죠. 복사 에너지, 즉 복사열은 절대 온도의 4제곱에 비례한다라고 했죠. 4제곱, 그죠? 답은 2번입니다. 절대 온도의 4제곱에 비례한다. 2번. 다음 19번. 열의 전달 현상 중 복사 현상과 가장 관계가 깊은 것은? 저기 보세요. 자, 열 전달에는 총 3가지의 법칙이 있어요. 자, 일단 열 전달의 종류에는 전도가 있죠. 대류가 있고요. 그리고 복사가 있어요. 복사. 그죠? 그럼 여기서 일단 전도는 어떤 법칙이죠? 바로 푸리에. 예, 전도는 푸리에의 법칙이고요. 대류는 뉴턴의 법칙이고요. 뉴턴의 냉각 법칙이고요. 그리고 복사는 바로 스테판 볼츠만. 스테판 볼츠만의 법칙이죠. 그렇죠? 그래서 문제를 보시면 열의 전달 현상 중 복사 현상과 가장 관계 깊은 것, 복사 현상과 가장 깊은 것은 스테판 볼츠만의 법칙입니다. 답은 2번. 다음 20번. 연기의 농도 표시 방법 중 단위 체적당 연기 입자의 개수를 나타내는 것은, 자, 이런 거죠. 체적당. 자, 여기에 자, 이러한 자, 입체가 있다고 했을 때 이 단위 체적 안에 연기 입자가 몇 개가 존재하냐, 이렇게 개수, 연기 입자의 개수를 세서 농도를 나타내는 것이 뭐예요? 바로 입자 농도법이죠. 그죠? 이게 바로 입자 농도법입니다. 입자 농도. 그래서 이 체적 안에, 단위 체적 안에 연기 입자의 개수가 몇 개 있는지 개수를 세서 농도를 나타내는 것을 입자 농도법이라고 하는 겁니다. 답은 2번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문제풀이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 이론 강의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